자, 지금부터는 이제 관계와 관련된 얘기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라고 하는 그 개념 자체가 다소 지금 우리가 수학에서 다루고자 하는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왔었던 그 용어들 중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수학의 그 이해와 관련해서 우리가 우리 그 수업 가장 첫 번째 보면 이 수학을 과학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었지요. 설명을 할 수가 있었는데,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대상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근데 수학도 만약에 과학이라면 그 대상이 과연 무엇이냐와 관련된 얘기들을 이 앞에 컨텐츠에서 살펴봤습니다. 자, 거기에서 수학은 바로 과학인 과학인데, 자, 사이언스 바로 관계에 의한 그 과학이다. 관계에 대한 그 과학이 바로 이제 수학이다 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좀 더 우리가 그 우리 중고등학교 때 다뤘던 내용하고 이제 그 내용을 갖고 이렇게 설명을 해보면, 우리가 대응이라고 하는 얘기는 아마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뭐 우리가 함수를 배울 때 뭐 1대1 대응이라든지 뭐 1대 다 대응이라든지 다대1 대응이라든지 다대다 대응이라든지와 관련된 얘기를 했었죠. 그것처럼 우리가 대응과 관련된 그런 부분이라든지 바로 함수와 관련된 그런 개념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이나 함수는 우리가 실제로 중고등학교 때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한 수학적인 대수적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사용됐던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관계라고 하는 그런 개념은 바로 대응이라든지 이런 함수보다 더 큰 개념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무슨 무슨 대인관계 아니면 인간관계 그리고 뭐 상호관계 이런 관계라고 하는 그런 말을 많이 쓰죠. 자, 그런 것처럼 이러한 정형적이지 않은 그런 그 형태들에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대수적으로 또는 수학적, 과학적인 표현을 갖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분들이 바로 이제 수리과학 분야에서 이제 그 관계에 의한 이 과학이 바로 이제 수학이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로부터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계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대응이라든지 함수라든지 하는 그런 관계의 포괄적인 개념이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관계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용어적으로 관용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그런 관계와 그 같은 맥락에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 관계와 관련된 부분들을 어떻게 수학적으로 접근을 시킬 수가 있는지, 그리고 이산수학적으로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적용을 시키려면 어떠한 개념들이 개념적 이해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우리가 이 관계와 관련된 얘기들을 하는 데 있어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포괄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우리가 이 포괄적 개념들을 조금 더 수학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적용을 시키기 위해서 관련된 그 기본적인 몇 가지 내용들에 대해서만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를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관계와 이항관계와 관련된 얘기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관계와 관련된 그런 개념들에 대해서 몇 가지 중요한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앞서서도 설명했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그런 관계와 관련된 부분들의 한 맥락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전제를 갖고 이해를 해보면 조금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우선 그 객체들 간의 연관성을 표현하는 구조로서 수학이라든지 공학 분야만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도 기본적으로 이제 중요한 개념으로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그 뭐 예를 들면 뭐 이성관계, 그리고 남녀 간의 관계, 아니면 뭐 상하관계, 뭐 이렇게 어떤 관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관계라고 하는 그 용어 자체를 쓰는 게 어떤 그 집합과 집합 또는 어떤 그 비교군과 대조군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 사이에서의 어떤 그 연결고리를 찾는 것을 우리가 이게 관계다라고 이렇게 흔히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관계라고 한다, 실제로. 그런 식으로 이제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수학적으로 공학이라든지 수학에 있어서 관계는 집합에서의 원소들 간의 순서를 고려한 내용이 바로 이제 관계를 이제 설명하는 중요한 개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원소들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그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그 비교하고자 하는 군과 군, 아니면 그 비교군 내에서 그 원소들과 원소들 사이에서의 어떤 그런 상호작용과 관련된 부분들을 이제 설명하는 게 바로 관계다라고 하는 그런 걸로 이제 설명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 이 원소들 간에 뭐 이런 표시라든지 이건 다 중고등학교 때 많이 사용됐었던 거죠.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왼쪽이 오른쪽보다 작다, 오른쪽이 크다는 뜻이죠. 이거는 뭐 오른쪽이 크거나 같다. 이거는 그 define 이라고 하는 그런 그 정의로 씁니다. 그래서 정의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수학에서. 그래서 이 세 개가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은 이제 정의한다, 뭐 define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거는 알고 있는 것처럼 예를 들어 이게 A, 자, B라고 하게 되면 A는 B에 포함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많이 익숙하게 다뤘었던 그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원소들 간에 그러면 이 아까처럼 여기서 A는 B에 속한다라고 하는 것처럼 A는 B에 속하는 관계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수학적으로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자, 이것처럼 여러 가지 기호들을 사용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집합과 집합 또는 원소들 간의 어떤 상호작용을 이런 여러 가지 기호들을 사용을 하는데, 특별히 기호를 연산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연산자를 오퍼레이터라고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 오퍼레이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과학에서 특히 공학이라든지 아니면 자연과학에서 굉장히 자주 사용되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오퍼레이터라고 하는 것은 작용자를 말하지요. 그래서 A가 B가 되기 위해서 이 어떤 오퍼레이터를 사용했을 때 어떤 값이 됐느냐, 그리고 A가 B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그 작용들로 인해서 B가 되었을까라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의미들을 이제 담을 수 있는 그런 개념이 바로 연산자 오퍼레이터라고 하고요. 그 내용들을 수학에서는 연산자 오퍼레이터라고 이렇게 명명을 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집합 대 집합 또는 집합 군 대 군 뭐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는 것처럼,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원소들 사이에서의 어떤 그런 상호작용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니면 우리 함수를 구할 때 합성함수라고 하는 게 있었죠. 지금 이제 관계도 합성관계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중간 단계의 어떠한 뭐 함수든지 관계든지가 있겠죠. 그래서 한 단계, 즉 A에서 B를 지나서 C를 가고 있는데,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B에 대한 설명보다는 A가 C로 어떻게 되었는지와 관련된, 즉 처음과 결과가 사실 중요하죠. 그래서 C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와 관련된 그런 과정 중에 이 과정이 하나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런 것처럼 여러 가지 뭐 집합이라든지 집합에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집합들 사이에 뭐 교집합이라든지 뭐 합집합이라든지 그다음에 여집합, 차집합 등의 여러 가지 관계를 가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 집합 대 집합, 어떤 그룹 대 그룹, 아니면 뭐 원소 대 원소, 뭐 이런 식으로의 상호작용을 포함하는 것이 될 것이다. 결국은 이 상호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관심 있는 대상들 사이에서 결국은 벌어지는 모든 것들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 중간에 어떠한 관계는 즉 A에서부터 C가 되기 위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A가 바로 C가 되지 않고 A가 B로 됐다가 B 어떤 관계에 의해서 B가 됐고 그 B가 또다시 어떤 그 관계에 의해서 C가 되었다. 그래서 결국은 A가 C가 되는 그런 관계성을 갖는다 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해보면 좋겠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인과관계와 관련된 부분들, 그래서 상호작용과 관련된 부분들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그래서 아, 과연 우리가 C가 어떻게 나왔을까? 라고 하는 부분들을 역으로 하나씩 하나씩 추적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수학적인 그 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사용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즉 관계들, 즉 이들 원소들 또는 집합들 사이에 관계의 어떤 특성들을 찾아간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학적으로 두 개의 숫자 xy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그 오퍼레이터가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오퍼레이터가 될 수도 있겠고, 또는 뭐 대수적인 그런 것도 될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이거는 대수적인 거죠. 그래서 뭐 더하거나 곱하거나 빼거나 나누거나 뭐 이런 부분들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방정식의 형태로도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겠죠. 어떠한 어떠한 관계는, 즉 이걸 원의 방정식이죠. 그래서 원의 방정식을, 즉 원의 관계를 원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도출하기 위해서는 x하고 y의 관계는 이런 이러한 관계식을 가져야 된다. 즉 방정식을 가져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처럼 원소들 간의 어떤 그런 거라든지 군과 관련된 상호작용들을 해석을 해나가는 일련의 이 상호작용들, 그리고 수학적인 이 고찰들을 이제 관계라고 이렇게 확장을 해서 얘기를 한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러면 관계를 우리가 기호로 어떻게 표시하느냐 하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서 얘기를 하게 되겠지만 두 개의 관계, 두 개 사이의 관계들을 나타내는 것을 이제 그 binary, 즉 이항 관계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항이다. 그래서 이항 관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항 관계라고 하면 주로 우리가 지금 다루고자 하는 그런 부분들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A, B로 이렇게 나타내는 경우가 많겠죠. 즉 A하고 B하고의 관계가 어떻게 될 것이냐. 즉 B는 A하고 어떤 관계냐, A는 B와 어떤 관계냐. 주로 이것과 관련된 부분들을 다루는 게 주가 되겠죠. 결국은 만약에 세 개라 그래도 <clears throat> 결국 초기 조건하고 맨 나중에 조건하고만 관계가 있다. 아까 우리 ABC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었던, 비교했었던 적 있죠. 그 합성함수, 합성관계와 관련된 얘기를 할 때. 자, 그런 것처럼 결국은 중간중간에 어떤 여러 가지 관계들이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첫 번째와 두 번, 이니셜과 그다음에 파이널, 가장 초기와 나중에 가장 나중에 있는 결과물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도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주로 사용되는 게 이항 관계와 관련된 부분들로 이제 많이 앞으로 이제 공학적인 부분이라든지 사회과학에서도 많이 이제 사용을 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주로 이제 이항 관계와 관련된 부분들을 갖고 주로 설명을 해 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호로 나타낼 때 바로 A하고 우리가 A하고 B가 바로 R의 어떤 이건 원소를 나타내는 것이죠. 원소이다. 구성을 하고 있는 인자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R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를 나타내는 겁니다. 관계, relation의 그 이니셜입니다. 그래서 이 R이라고 하는 관계에 A하고 B가 모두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고, 또는 이렇게 A하고 B하고의 관계인 R을 이렇게 중간에 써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A하고 B가 관계가 서로 있다 인 경우에 대해서는 이렇게 표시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A하고 B는 서로 독립적이다. 관계가 없다. 관계가 없다. 즉, 독립적이라고 하는 것은 B는 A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또는 A는 B의 영향을 주지 않는다. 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얘기는 우리가 앞서서 중간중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다. 자, 하지 않는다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A하고 B는 서로 독립적이다. 그래서 독립적이다라고 하는 그런 걸로 이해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지금까지 얘기를 했던 것 중에 우리가 이 두 개와 관련된 그 원소가 또는 집합군 자체가 두 개인 경우를 이항관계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주로 우리가 물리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리학에서도 우리가 경로하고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로하고 그다음에 변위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있어요. 참고로 한번 비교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A에서부터 C까지, B, 다시 C까지 이렇게 간다고 합시다. 자, A에서부터 C까지 가고자 하는데 어떤 운동을 해서 가겠죠. 어떤 뭐 여러 가지 뭐 일을 하든지 뭐 에너지를 얻든지 해서 가겠죠. 근데 A에서부터 C까지 가는 데 있어서 B를 거쳐서 이렇게 C로 갈 수도 있고, 그리고 A에서 B를 거쳐 C를 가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되는 방법 말고 이렇게 갔다가 또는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또는 바로 이렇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경로들이 있습니다. 이 경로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경우의 수를 얘기를 하죠. 자, 경우의 수로서 굉장히 많은 경로를 가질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갔을 때, 이렇게 이렇게 갔을 때 두 번째, 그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뭐 이렇게 바로 갔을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건 네 번째. 결국은 A에서부터 C까지 가는 데 있어서, 즉, 그 경우의 수는 굉장히 많을 수 있습니다. 뭐 무수히 많겠죠. 굉장히 많을 수 있고, 거기에 대한 경로라든지 경로는 굉장히 다양하고, 그리고 여기에 맞는 거리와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 거리라고 하면 거리도 뭐 굉장히 많겠죠. 각 경로에 따라서 그 거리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그러니까 변위라고 하는 것은 중간 과정은 다 필요 없다. 결국 우리가 관측하고자 하는 것은 A의 상태, 즉 초기 상태에서부터, 그래서 자, 이니셜 상태에서 자, 최종 상태, 자, 최종 상태인 경우만 파이널, 최종 상태인 경우만 중요하다. 실제로 물리 문제는 이렇게 풉니다. 그래서 A 상태인 경우, 즉 초기 상태인 경우에 대한 그 여러 가지 물리적인 상황들이 있겠죠. 여기에서 어땠다가 C에서 최종인 경우에 대해서 뭐 에너지가 적어졌다, 아니면 뭐 위치가 낮아졌다, 위치가 높아졌다, 운동 에너지가 커졌다, 더 큰 힘을 갖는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 중간 과정은 무시하고 그 초기 조건하고 그 최종 이 환경에 대한 그 비교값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어떠한 경로, 어떠한 거리, 어떠한 상황을 통해서 C까지 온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C는 이 상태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그러니까 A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변화가 있었다를 얘기를 하는 것이 바로 물리에서 얘기를 하는 과학입니다.
그래서 물리에서는 바로 이러한 것들만 설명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이항관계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그 A에서부터 B까지 갈 수 있는 관계가 있겠죠. 여러 가지 환경이 있을 거예요. A에서 B가 되기 위한 어떤 관계가 있을 거고요. B에서부터 C로 되기 위한 또 어떤 관계가 있겠죠. 요 두 개의 관계를 거쳐서 합성 관계를 통해서 A에서부터 그 C까지 되었다 하더라도 우리가 결국은 우리가 그 궁금한 것들은 바로 최종 상태인 경우만을 얘기를 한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최종 상태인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도출이 되었는지 어떠한 원인을 찾는 것이기는 하지만 그 원인을 찾는다는 게 사실은 쉽지만은 않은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태초에 우리가 실제로 이제 물리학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현재 있는 상황에서부터 그 지구가 만들어지는 게 이 태초에, 즉 초기 조건이 과연 어땠을까를 찾아 나가고 있는 게 바로 그 이론 물리학자들이 주로 하고 있는 그런 얘기가 되고요. 그리고 우주를 연구하는 그런 학자들 같은 경우도 바로 이 문제가 있는 것이죠. 현재 우주에서 과연 태초의 우주는 어떻게 될 것이냐 라고 하는 것들을 수학적인 관계를 갖고 이렇게 역으로 이렇게 계속 어떤 관계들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서 초기의 A라고 하는 그런 상태를 규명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부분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내가 찾은 것이 바로 최종 그 바로 전 단계가 바로 앞 이 그 초기 값일 것인지 이거는 사실은 우리가 그 장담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자, 그런 것이 그런 식으로 이제 그 과학이나 공학에서 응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여기서는 이제 이항관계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설명을 좀 했는데, 이항관계는 아까처럼 A하고 B, 즉 두 개인 경우에 대해서, 즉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A, B인 경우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해보면 좀 더 포괄적으로 보면, 초기하고 이니셜과 파이널 그 두 개의 그 상호작용인 관계를 얘기를 하는 게 바로 이항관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수학에서는 아까 뭐 그냥 수학적으로 A, B, 뭐 1, 2, 뭐 2, 3 뭐 이렇게 되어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과학적으로 그 의미는 굉장히 다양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이항 관계라고 했을 때는 보통 이제 binary rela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예를 들어 그 원소가 세 개일 수 있겠죠. 또는 집합군이라든지 또는 정확하게 알고 있는 이런 세 개의 원소가 있다. 이 세 개들 간에 또 관계가 있겠죠. 이렇게 요 관계가 있을 것이고 또 뭐 A하고 C하고의 관계가 또 있겠죠. 이러한 관계들 사이에서 나타낸 것을 이제 그 triple binary, 아니, 세 개의 그 항을 갖고 있는 관계를 나타내는 것으로 이렇게 확대시켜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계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쭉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각각의 원소들 또는 집합군 아니면 여러 가지 우리가 관심 있는 뭐 비교군이든지 대조군이든지 간에 여러 가지 그 값들이 가지고 있는 그 군들 간에 아니면 군 사이의 그 각 원소들 간에 상호작용을 얘기를 할 수 있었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관계 R을 나타내는 것을 이제 순서쌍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그 부분들을 이제 한번 보면 우리가 정의역과 치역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함수에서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죠. 정의역은 x축이고 x값이고 그다음에 치역은 y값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그래서 정의역과 치역을 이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자, 이것과 똑같은 개념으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domain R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원래 관심이 있었던 그런 부분들, 관계가 있었던 그런 그 부분들을 이제 그 정의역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 상호작용에 의해서 어떤 관계를 통해서 어떤 오퍼레이터 연산자를 통해서 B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 B라고 하는 게 바로 레인지, 즉 치역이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 함수, 이거 아까 이 관계라고 하는 게 함수라든지 대응을 좀 포괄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수학적으로 의미를 생각을 해보면 정의역이라고 하는 것은 관심 있는 대상들 자체 각각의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원소들 또는 그 관심 대상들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치역이라고 하는 것은 그 관심 있는 대상들 사이에 어떤 상호작용을 통해서 만들어지게 된 어떤 그 원소라든지 그 어떤 그 결과 값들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관계와 관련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좀 거기 정성적으로 우리가 조금 이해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관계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대응이라든지 그 함수들과 관련된 부분들을 조금 포괄적으로 설명하는 개념이 바로 관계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 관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되고 있는 여러 가지 무슨 용어적인 그런 맥락에서 이해를 해도 무방하다라고 하는 그 얘기를 좀 했었죠. 자, 그러면 실제로 이 관계와 관련된 부분들을 이제 수학에 적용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